오늘은 삼십삼 년 전 발간된 게임 잡지의 내용을 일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보니 아주 갬성 터지는 그때만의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. 오천팔백 원에 부록 씨디까지 주는 거면 지금의 게이머즈에 비해 삼분의 일 가격입니다. 이때 파판 파이브, 아니 화환 파이브가 출시되었나 봅니다. 삼성에서 판매하던 메가드라이브 알라딘보이입니다. 메가드라이브는 약 십팔만 원, 마스터 시스템은 약 십삼만 원. 마스터 시스템에는 건콘까지 지원이 됐었습니다. 저는 이런 물건이 있었다는 걸 삼십삼 년 전 잡지를 통해 처음 알게 됐습니다. 당시 십사만 원 가까이 되는 고가의 게임기입니다. 무려 마흔두 가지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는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. 슈퍼패미컴의 호환기인 국산 게임기 게임엔진입니다. 이피의 컨트롤러에는 start select 버튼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재료비를 아꼈습니다. 가격이 참 싸다, 화면이 진짜 같다, 근사하다. 광고 문구가 참 추상적이고 뻔뻔합니다. 케이스 포함 칠만 육천오백 원, 아주 저렴한 가격 같지만 당시엔 큰 돈이었죠. 이외에 재미있는 페이지가 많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